영상 촬영이 필요하세요? 회가변, 돌잔치, 결혼식, 각종 행사 촬영, 드론 촬영, 유튜브 라이브까지 전국 어디든 불러주면 갑니다.
양산시는 기후위기 대응과 온실가스 감축을 목표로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위해 탄소중립포인트 가입 홍보 창구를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9월 말까지 탄소중립포인트제 집중 홍보기간을 지정하고 시민들의 가입 편의성을 위해 찾아가는 가입 홍보 창구를 운영하며 지난달 30일 이마트 양산점에서 현장 접수를 진행했습니다. 행사 당일에는 예상보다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 큰 호응을 얻었으며 현장을 찾은 시민들은 에너지 절약과 환경보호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이날 현장 접수에서는 탄소중립포인트제 가입뿐만 아니라 온실가스 1인 1톤 줄이기 실천 서약에도 많은 시민들이 참여했습니다. 시민들은 에너지 절약을 통해 환경도 보호하고 인센티브도 받을 수 있어 일석이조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양산시는 이번 행사를 시작으로 탄소중립포인트제 현장 접수를 지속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다음 현장 접수는 9월 6일 하나로마트 양산 증산점, 9월 20일 트레이더스 홀세일클럽 양산점, 9월 27일 농수산물 종합유통센터에서 진행합니다. 행사 당일 현장 신청 접수와 더불어 선착순으로 소정의 홍보 물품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탄소중립포인트제는 가정과 상업시설에서 전기, 상수도, 도시가스 사용량을 절감하여 온실가스를 줄이고 그 절감 비율에 따라 탄소 포인트를 부여하는 제도입니다. 모든 가구의 세대주나 세대 구성원 그리고 상업시설의 실제 사용자가 참여할 수 있으며 소중립 포인트제 누리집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하거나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직접 신청할 수 있습니다. 참여한 가구와 상설시설은 에너지 사용량 절감에 따라 연간 최대 25,000원의 포인트를 지급받을 수 있으며 신규 가입자에게는 가구당 2,000원의 인센티브가 예산 소진 시까지 지급됩니다.
또 경상남도에서는 9월 1일부터는 탄소중립포인트제 누리집에서 회원가입 후 마이페이지에서 가입 확인서를 저장하거나 캡처한 후 경남 탄소중립 포인트에서 가입 확인서를 인증하면 신규 가입자 선착순 500명에게 기념품 양산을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양산시 관계자는 탄소중립 포인트제는 에너지 절약을 통해 온실가스를 줄이고 동시에 인센티브도 받을 수 있는 좋은 제도라며 시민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기후위기 대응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만큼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양산TV 구독해주세요.